누구세요? 어, 뭐야. 나 저기 뚫어야 되는데. 그를 설득한다. 그에게 열쇠를 준다. 설득이 안 되는데? 오예. 이렇게 하나하나씩 길을 뚫어가는 잠팅이. 오, 신기. 뭐 작동을 안 하나? 오. 뭐야. E를 눌러 낚싯대를 내놓으세요. 아, 뭐야, 뭐야. 찌를 물면 그때는 낚으면 되는 건가? 아, 아니구나. E를 눌러? E를 길게 눌러. 나는 이런 거 잡지 않을 거야. 이런 게 뭔데? 아, 확률이구나. 잠깐만. 에너지 달 때마다 눌러주면 되나? 마우스인가 혹시? 개인적으로 할 게 많아서 집중하기가 어려워. 오, 맞다, 맞다. 마우스로 해줘야 되구나. 나간다! 여기다 넣으면, 안 되네. 아, 이렇게 이어져 있구나. 잠깐만. 아, 철부품 부족해. 오, 여기서 이렇게 딱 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그러면 보자. 아이. 시체를 들어서 여기서 이렇게 던지면? 어? 아닌가? 삽질이죠. 아니에요? 아닌가? 아니면 이걸 만들어야 되나 혹시? 펠릿? 그럼 여기로 저장되는 거 아니야? 참여하는 공간을 만들겠습니다. 근데 서서히 구색을 갖추고 있는데? 오, 참여하는 자가 아무도 없다. 이럴 수가. <laughs> 길을 뚫어놔야지 게임이 많이 편해지더라고요. 이렇게 숨겨진 농장도 있었고, 여기에다 이제 와인, 포도랑 홉을 심을 수 있고요. 이제 그 농장으로 갈 수 있는 길을 정리를 해주고, 강 근처 숲에 오두막이 있거든요. 여기선 잠을 잘 수도 있습니다. 그 바로 위에는 채석장이 있어서 이제 대리석이며 석재며 철광석이며 석탄을 캘 수 있어요.
클로토, 저리 꺼져 사악한 귀신아. 진짜 사람인 거 확실해? 오, 그건 내 가설 중에 일부일 뿐이란다. 잠깐 귀 좀 빌려주렴, 이쁘니? 내가 마녀일까 아니면 요정공주일까? 네 눈엔 어떻게 보이지? 립서비스 한번 해볼까요? 좋아, 그럼 내 왕자가 되어주렴. 무서운데? 잠깐만, 이거 혹시 개구리 왕자 아니야? 어쨌든 나 좀 도와줘. <laughs> 서로 도와달래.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난단다. 일어났는데 손에 이런 쪽지가 있었지. 기억을 잃었을 때는 가마솥에 향과 꿀벌을 넣고 푹 끓여주세요. 결과물을 마시면 됩니다. 이미 모든 재료가 가마솥 안에 들어있을 거예요. 과거의 나로부터. 첫째, 네가 물약을 만들어준다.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야. 아니면 내게 새로운 가마솥과 재료를 가져다 준다. 참고로 큰 게 필요해. 훌륭한 대장장이가 만드는 방법을 알게다. 네가 나를 도와준다면 나도 널 도와주지. 너의 공주님이 되어줄 수도 있다고. 아니, 그냥 해본 말이었는데.
오! 연금술 공장과 연금술 작업대와 핸드믹서를 얻었습니다. 열렸다. 마녀가 기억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데, 사랑하는 친구인 새가 그러더군. 자네 정원을 가지고 있다면서. 이 늙은 노파를 도와줄 수 있을까? 호박이 필요해, 은별급으로. 그럼 호박 수프를 만드는 법을 알죠. 아, 호박 수프. 은별급 호박. <laughs> 왠지 여기 고치면은 바로 쭉 통해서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돼. 나무 판자랑 옷이랑 널빤지. 여기 안 찍혔나요? 아, 안 찍혔어. 여기 오기 힘들었는데. <laughs> 부검대기소 말고 부활작업대. 오, 바로 만들 수 있네. 더블 펠릿. 만들 수 있는 거 하나하나씩 이제 만들어 갑시다. 오, 시체 여기다가 옮겨놓고. 좋아, 좋아. 부활 작업대. 시체 들기 이것만 안 되고. 이게 되나? 오, 신앙 10개랑 좀비 주스. 오케이, 오케이. 오, 훌륭한 낚싯대. 좋았어. 오, 강철 미끼. 구더기 뭐야. 아, 이렇게 눌러서 할 수도 있구나. 낚시는 가끔 해주면 재밌어요. 정말 가끔. 사실 시간 낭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오, 뭐야, 뭐야. 아, 미쳤나봐. 아. <laughs> 와. 연어. 대박.
야, 길 정리했고요. 좀비를 찾아봐야겠어. 오, 좀비다. 좀비 벌목. 제재소 건설 시작. 오. 이제 널 어떻게 해야 되니? 잠깐, 이거 어디 뚫렸나? 오, 뭐야 이거. 이 커다란 나무를 베어서 통나무 몇 개를 얻을 수 있을지 궁금한데 만약 절대로 지치지 않는 데다 엄청나게 강해질 수만 있다면. 제재소 건설 시, 아, 여기서구나. 도끼. 어? 도끼 없는데. 못이랑 널빤지. 됐다. 오! 오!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아야. 뭐야, 얘 치고 빠지게 한다. 에잇. 도망가. 쟤 이거 그 뭐지? 나무꾼한테도 도끼 건네줘야 되고요. 바쁩니다. 근데 나무꾼이 어딨지? 파스타와 라자냐 두 개의 레시피를 주지. 하루 종일 나무를 베는 데에는 이것만한 것이 없거든. 렌틸콩. 렌틸콩. 오, 됐다. 아, 됐다, 됐다. <laughs> 됐다, 됐다, 됐다. <laughs> 끌고 가는 거. 자, 이제 너의 일을 주겠어. 너에게 일을 부여하겠다. 안 돼, 안 돼, 얘들아. 얘들아, 얘 일 시켜야 돼. 저리 가줄래? 아야. 오, 나이스. 아. 아니, 이게 미쳤나?
성격이 급해가지고 좀비 올 때까지 못 기다리니까 손수 내가 움직이는 건데, 이럴 거면 노예가 왜 있는지 모르겠다. 그냥 자진 노예. 와, 근데 이거 진짜 드리블 왜 이렇게 하기 힘들어? 내가 못하는 거겠지?